짠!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잘 안 되신다고요? 피부도 푸석푸석해지고 잔병치레가 많아지셨다고요?
그렇다면 올데이 곡물 발효 효소! 소화도 잘 되고 몸에 쌓인 독소까지 쫙 배출해줍니다. 강력 추천!
추천!
그러면 이제 진짜 저희가 오늘 가져온 너무너무 좋은 상품 소개해드릴 시간이잖아요.
기대, 기대!
네, 기대입니다.
네.
오늘 가져온 상품은 올데이 곡물 효소 저희가 가져왔는데요. 야, 이거 진짜 대박 물건인 게 70만 이상 최대 역가 수치를 자랑하고요.
아, 최고입니다. 네.
100% 진짜 100% 국내산 15가지 곡물만 사용했습니다.
와, 100%. 네, 그리고 뿐만 아니라요.
네.
정제된 효소가 아닌 천연 곡물 발효 효소이고요.
와.
아몬드 가루를 첨가해서 더욱더 고소한 맛으로 드실 수 있으십니다.
네, 뿐만 아니라요. 감미료, 향신료 일체 첨가하지 않았습니다.
와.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우리 공식 홈페이지보다 정말 얼마나 싸게 가져왔는지, 와, 오늘 진짜 놓치면은 정말 손해, 손해.
네. 와!
완전 대박입니다.
손에, 손에. 네, 완전 대박.
진짜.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오늘 준비했으니까요.
네.
끝까지 방송 놓치지 마시고 꼭 주문해주세요.
네, 기대해보세요. 여기 앞에 보이시는 세 박스 보이시죠?
네.
한 박스당 30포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저희가 3개월분으로 세 박스로 구성되어서 드리고 있습니다. 야, 진짜 최고입니다.
와, 진짜 넉넉하게 준비했는데 세 박스 가격 드린데 얼마게요?
넉넉하게. 세 박스. 야, 놀라지 마세요.
네.
세 박스 갖고 왔는데 75,000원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와, 확 그냥 깎아버렸습니다.
네, 확 다운 시켰어요. 가격 완전 다운, 다운, 다운.
이야, 세 박스에 75,000원이면 한 박스당 25,000원 꼴밖에 하지 않고 하루에 한 포로 계산했을 때는 한 800원 꼴밖에 안 하잖아요.
네. 5,000원 꼴로. 와. 네. 네, 하루에 한 포. 이 한 포로 800원꼴로 건강 챙기실 수 있는 거예요.
이야, 맞습니다. 네.
정말 특별한 효소입니다.
맞습니다. 요즘 진짜 효소가 정말 필수템인 게 뭐냐면 진짜 세상에 맛있는 음식 너무 많아.
야, 네. 맞아요. 너무 많아요.
기름진 음식, 밀가루 음식, 맛없는 게 없잖아요.
아, 밀가루 음식 너무 많아요.
근데 그거를 계속 챙겨 먹다 보니까 가스 차고 더부룩하고 소화 안 되고 변비 생기고 이런 부분들이 진짜 많으실 거예요.
네. 가스 차고 더부룩하고 소화 안 되고. 야, 정말 힘들어요, 힘들어. 그럼요.
그럴 때 효소 한 포 탁 먹어주면 소화가 싹 돼버리거든요.
탁 먹어주면 싹 됩니다. 와!
아니, 100% 국내산이잖아요.
그러니까요. 100% 국내산이잖아요.
이런 제품이 없어.
중국산 아니에요. 요즘에 이 중국산이라고 하고 파는 것들 되게 많아요.
맞아요, 맞아요.
국내산이 아니라 중국산 제품들 굉장히 많은데 우리 광화문몰에서 100% 국내산 곡물.
네. 진짜 얼마나 신중하게 엄선했는지 말도 못합니다.
야, 네, 맞아요.
근데 100% 국내산의 이 가격이 절대 나올 수가 없거든요.
맞아요.
특히나 이 역가 수치를 보면요. 여러분 타사랑 자신 있게 비교해 보십시오. 국내산 100%의 이 역가 수치에 이런 가격이 나올 수 있는지. 근데 광화문 온이라서 가능하다는 것.
네. 이 세 박스잖아요.
네.
이제 보통 체질이 바뀌려면 3개월 이상은 드셔줘야 되거든요.
그렇죠. 3개월에서 6개월 정도는.
네, 건강기능식품 뭐 이런 건강식품 같은 경우에는 3개월 이상 좀 드셔봐야 이렇게 효과가 나타나는데 우리가 그래서 세 박스 구성으로 갖고 왔어요.
맞습니다. 네네.
네. 그리고 이 효소 같은 경우에는 말해 뭐합니까? 진짜 효능이 요즘엔 진짜 효소 안 드시면 안 돼요.
그렇죠.
왜냐면 먹을 게 너무 많고 먹고 싶은 것은 뭐 하루에 몇십 가지도 되고 <laughs> 네, 안 먹을 수도 없고 너무 요즘에는 먹을 게 많은 시대고 막 잘 나오고 막 하니까 이제는 이 효소가 필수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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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고 안 먹을 수도 없고. 아, 맞아요. 진짜 필수입니다.
필수. 네, 그래서 꼭 드셔줘야 되는데 왜냐하면 이 효소를 드실 경우에는 안 드실 경우와 드실 경우가 차이가 확연해요.
네. 맞습니다.
이 드실 경우에는 이 소화가 너무 잘 되게 해주니까 이 음식물 막 밀가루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글루텐이 있기 때문에 막 혈관에 쩍쩍 붙고 막 온몸에 쩍쩍 붙잖아요.
그렇죠. 네네. 어우, 네네네.
그런 것을 빠르게 분해해주고 소화시켜주기 위해서 이 효소를 드셔줘야 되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근데 지방도 빨리 분해시켜주고 단백질, 고기 되게 느리잖아요, 소화가.
맞습니다. 네.
그런 것을 빨리 소화시켜주기 위해서 이 효소를 드셔줘야 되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소화 기능을 촉진하기 때문에 당연히 독소 배출에도 원활하겠죠.
그럼요.
네.
이 효소를 드시면은 변비 탈출은 물론이고요.
네. 맞아요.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소화 기능만 개선된다고 알고 계시는데 효소의 효과가 진짜 무궁무진합니다.
네. 네. 아, 진짜 많습니다.
네. 염증도 감소시키고요.
맞아요.
면역 체계도 강화하고 영양소 흡수율도 높여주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대사 기능을 활성화를 해가지고 피로 수치도 낮게 해주고요.
맞아요. 네. 네. 아, 진짜 톡톡합니다.
그리고 체중 관리에 도움. 야, 여자분들 이거 주목하셔야 되거든요.
맞아. 다이어트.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나이가 들수록 사실 우리 몸속에 있는 효소가 점점 감소를 해요.
떨어져요. 많이 떨어져요.
왜? 그래서 소화 기능이 점점 약해질 수밖에 없는 건데 그럴 때 이 효소 한번 딱 먹어주면은 진짜 소화 엄청 잘 되고 심혈관 건강 개선까지 지킬 수 있고 노화 방지까지 같이 막을 수 있고 야, 이 효소가 진짜 엄청 효자입니다.
네. 야. 네. 그럼요. 야.
효자.
맞아요. 효자예요.
네네.
우리 올데이 곡물 발효 효소는 야, 진짜 맛이 그렇게 고소할 수가 없어요. 한번 먹어볼 텐데 여기 스틱형으로 돼 있어서 이지컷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넣어서 먹어볼게요. 타서.
이 색깔이 진짜 딱 미숫가루 색깔이다.
색깔이 진짜 미숫가루 색깔이다.
예.
딱 미숫가루 색깔이에요.
근데 이거 드실 때 효소 효과를 좀 극대화해서 드시려면요.
네.
미지근한 물에 드시는 것보다는 약간 이제 정수 정도 느낌 또는 냉수에 타서 드시는 게 효과를 훨씬 높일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세요.
네. 네. 오.
맛있는데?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요. 그냥 이거 물에 타 드시지 않아도 되고 입에다가 털어 넣고 이렇게 그냥 입에서 녹여 먹어도 너무 맛있는, 전혀 시큼한 맛이 안 나고 진짜 미숫가루 그 고소한 맛.
진짜.
야, 고소한 맛. 그러니까 누구나 먹기 거부감 없이 맛있게 드실 수 있도록 이렇게 맛까지 잡았어요.
이 정도면요. 어린아이들도 그냥 먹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린아이들도 이거 미숫가루지? 하고 이게 먹을 것 같은데, 네.
정말로, 정말로.
그래서 그렇다고 이제 너무 맛있어가지고 막 몇 번씩 드시면 안 되고 하루에 한 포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와. 몇 번씩 드시면 안 돼요. <laughs> 네, 네,
디톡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딱 맞는 표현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노폐물을 그냥 싹 배출을 해주니까 디톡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근데 디톡스는 이제 또 몸에 무리를 주잖아요.
배출을 해주니까, 예.
뭔가 그 신장에 무리를 주고 약간. 근데 이건 건강하게 효소에 딱 그대로 그 역할 그대로 건강하게 드실 수 있는 효소예요.
네.
네, 그리고 천연 발효된 효소여가지고 정제되지 않아서 뭐 화학 첨가물도 없고 정제되지 않아서 더욱 좋은 것 같아요.
맞습니다. 정제되지 않았습니다.
더욱 좋아요. 정말 이 정제된 거는 되게 좀 싸고 아무래도 원료가 싸고 하니까 좀 찝찝한데, 야, 이 천연 곡물로 이렇게 천연 발효된 100% 국내산 곡물로 만든 효소.
맞습니다. 야.
아, 얼마나 몸에 좋겠어요.
와.
얼마나 몸에 좋겠어요, 진짜.
그렇죠. 이게 100% 국내산이기 때문에 몸속 독소 배출을 확실하게 도와주면서 안에 있는 염증까지 확 잡아준다는 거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염증을 싹 개선해 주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특히 이제 조금만 먹어도 잘 부으시는 분들이 있으시죠.
네. 아, 네네네.
그런 분들한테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
네. 맞아요.
그리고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이거랑 같이 한번 드셔보시면서 운동 안 하셔도 효과 정말 있고요.
아, 네.
그리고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네. 맞아요.
우리 시니어분들일수록 이제 소화가 안 되고 장 기능이 떨어지면서 그런 분들 너무 많으실 텐데, 야, 그 모든 고민 한 번에 잡아줄 올데이 발효효소.
네. 아, 네. 네. 오, 진짜 최고입니다.
진짜 하루에 딱 한 포만, 두 포도 아니고 한 포씩만 드셔보세요.
한 푼만. 제가 강력 추천해드립니다.
맞습니다.
강력 추천해요. 이제 나이가 들수록 소화 기능이 떨어지고 효소가 점점 없어지게 되니까 외부적으로 섭취를 해주셔야 되는데 우리 올데이 곡물 발효 효소로 만나보세요.
맞습니다.
천연 발효, 곡물 발효입니다. 야, 화학 발효가 아니라 곡물 발효, 천연 발효입니다. 최고입니다. 최고. <gasps> 이번 기회에 한번 효소 만나셔서 진짜 더부룩한 일상, 뭘 먹어도 먹기가 무섭다 막.
맞아.
아, 소화가 안 되니까 맛있는 거 먹고 싶은데, 아, 소화가 안 되니 먹을 수도 없고 막 이런 고민 많으시죠.
아휴.
네, 그 고민을 싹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네.
싹 날려드리겠습니다.
정말 강력 추천해드려요. 네, 이번 기회에 한번 꼭 사셔가지고 섭취해보시고 한 달만 드셔도 몸의 변화가 찾아오니까요. 딱 한 달 이상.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3개월 챙겨드리잖아요. 3개월분 챙겨드리잖아요. 세 박스 딱 한번 드셔보세요. 체질이 개선된 거, 변화가 찾아왔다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오늘은 올데이잇의 곡물 발효 효소를 좀 소개해드렸는데요. 야, 딱 저희 설명 들으시니까 야, 이거 사야겠다 하시죠?
혹하시죠? 네.
저도 그만큼 자신 있어서 이렇게 권해드리는 거예요, 저희도.
맞아요.
예.
저희가 진짜 흥분해서 말했어요. 이거 효과가 너무 좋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너무 좋으니까, 너무 좋으니까.
네. 와, 오늘 기회 진짜 놓치지 마시고 1522-8686으로 지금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네. 맞아요. 네. 전화 주세요.